오늘 아침 출근길에 탄 그 벤츠의 엔진이 사실 팔십 년 전 런던을 불바다로 만들었던 전투기의 심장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독일차. 우리에게 이 단어는 완벽함, 엔지니어링의 정수, 그리고 성공의 상징입니다. 도로 위를 달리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우아한 실루엣과 비엠더블유의 역동적인 엔진 소리를 들으며 우리는 독일 공학의 승리를 찬양하곤 하죠. 하지만 이 화려한 엠블럼들이 불과 팔십 년 전 인류 역사상 가장 잔혹했던 전쟁터에서 살육의 엔진으로 불렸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오늘날 우리가 타는 명차들의 뿌리는 나치 독일의 야망과 맞닿아 있습니다. 아돌프 히틀러가 꿈꿨던 천년제국의 야욕 아래 독일의 기업들은 선택해야 했습니다. 저항할 것인가 아니면 그 야욕의 파도를 타고 거대한 부를 거머쥘 것인가. 결과적으로 그들은 나치의 날개가 되었고 전차의 심장이 되었으며 수십만 명의 고열을 짜내는 지옥의 공장을 운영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술은 중립적이다라는 핑계 뒤에 숨겨진 독일 전범 기업들의 충격적인 이면과 그 정교한 기술력이 왜 결국 패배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경제학적 비밀을 파헤쳐 봅니다. 먼저 이야기할 브랜드는 메르세데스 벤츠입니다. 벤츠의 삼각별, 이 엠블럼은 육지, 바다, 하늘을 지배하겠다는 뜻입니다. 이 차 대전 당시 벤츠는 이 슬로건을 가장 충실히 그리고 가장 잔인하게 이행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히틀러가 탔던 의전차 칠백칠십 케이만을 기억합니다. 히틀러는 벤츠 칠백칠십 리무진을 무려 이십칠 대나 보유했고 전쟁 중에는 여섯 바퀴형으로 개조해 타고 다닐 정도로 벤츠 마니아였죠. 하지만 이 우아한 리무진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늘이었습니다. 나치 공군의 주력 전투기 메서슈미트 비에프 백구, 이 전투기의 심장이 바로 벤츠의 작품이었습니다. 벤츠가 개발한 DB 육백일 브이십이 엔진은 당시 공학의 기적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디테일은 연료 직분사 방식입니다. 당시 영국이나 미국의 엔진은 기화기 방식을 썼습니다. 그래서 급강하를 하면 중력 때문에 연료 공급이 끊겨 엔진이 멈추기 일쑤였죠. 하지만 벤츠의 엔진은 달랐습니다. 어떤 각도, 어떤 급강하 상황에서도 단순히 엔진이 안 꺼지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지중력 상황에서도 가속이 가능했습니다. 메서슈미트가 영국의 스핏파이어를 상대로 초기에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이 벤츠의 엔진 덕분이었습니다. 벤츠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DB 육백일 엔진도 유명하지만 초기 홀로코스트에서 사용된 가스트럭의 차체를 제작한 어두운 역사도 있습니다. DB 육백삼, DB 육백오 시리즈로 계속 진화했고 급기야 DB 육백십이라는 이십사 기통 괴물 엔진까지 만들어냅니다. 독일의 장거리 폭격기 히 백칠십칠에 이 엔진이 탑재되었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정교한 엔진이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완성될 수 있었을까? 답은 시스템의 나치화에 있습니다. 다임러 벤츠의 경영진은 자발적으로 히틀러에게 협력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간단합니다. 국가가 주문량을 보장하고 노조를 탄압해주며 무엇보다 무한한 노동력을 공급해줬기 때문입니다. 전쟁이 시작되자 벤츠는 즉시 자동차뿐만 아니라 비행기, 잠수함, 전차, 트럭 등 엔진이 들어가는 모든 군수물자를 생산하도록 명령받았고 이들은 기꺼이 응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기준 다임러 벤츠 전체 노동자의 절반인 약 육만 명 이상이 강제 수용소에서 끌려온 유대인과 전쟁 포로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굶주림과 구타 속에서 벤츠의 정밀한 부품을 깎았습니다. 프랑스, 폴란드, 우크라이나, 동유럽 전역에서 끌려온 사람들이 나치 친위대의 감시 아래 하루 열두 시간 이상 노동에 시달렸습니다. 조금이라도 속도가 느리면 구타와 처형이 기다렸습니다. 벤츠의 완벽함은 사실 인간의 존엄성을 갈아넣어 만든 결과물이었던 셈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벤츠는 전후 수십 년간 이를 부정했다는 점입니다. 전쟁의 불행한 결과일 뿐 나치의 지시를 따랐을 뿐이라는 변명만 반복했죠. 진정한 사과와 배상이 시작된 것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입니다. 그것도 미국에서의 집단 소송과 불매운동 압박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다음은 폭스바겐입니다. 이름부터가 국민의 차입니다. 폭스바겐, 이 회사의 탄생 자체가 히틀러의 머리에서 나왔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히틀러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합니다. 독일 노동자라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저렴하고 튼튼한 차를 만들라. 어른 두 명과 아이 세 명을 태우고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으면서도 가격은 오토바이 수준인 구백구십 라이히스마르크, 당시 평균 주급이 삼십이 마르크였으니 서민들에게는 꿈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이 명령을 받은 사람이 바로 천재 설계자 페르디난트 포르쉐였습니다. 훗날 스포츠카의 대명사가 될 포르쉐를 만든 바로 그 사람입니다. 포르쉐는 천구백삼십오 년 프로토타입을 완성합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비틀의 원형이죠. 히틀러와 나치당은 이 차를 환희를 통한 활력이라 불렀습니다. 독일 노동자들은 열광했습니다. 일주일에 오 마르크씩만 저축하면 자기 차를 가질 수 있다는 캠페인에 무려 삼십삼만 육천 명이 가입했습니다. 나치는 이를 저축 우표 시스템으로 운영했습니다. 노동자들은 매주 오 마르크를 내고 우표를 받아 개인 저축 수첩에 붙였죠. 구백구십 마르크가 모이면, 그러니까 약 백구십팔 주, 거의 사 년을 꼬박 저축하면 자기 차를 받을 수 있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수십만 명의 독일 노동자들이 이 꿈을 믿고 성실하게 돈을 냈습니다. 하지만 이는 거대한 사기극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이월 베를린 모터쇼에 딱 한 대의 카브리올레만 전시되었고 그것마저 히틀러의 사십구 세 생일 선물로 바쳐졌습니다. 전쟁이 끝날 때까지 폭스바겐이 생산한 민수용 차량은 고작 육백삼십 대, 그것도 대부분 나치 고위 간부들에게 돌아갔습니다. 저축 우표를 가득 채운 삼십삼만 육천 명의 노동자들에게는 단 한 대도 인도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낸 돈은 모두 전쟁 자금으로 사라졌죠. 히틀러는 국민에게 차를 약속했지만 정작 국민이 받은 것은 입영 통지서와 전쟁의 폐허뿐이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천구백오십 년 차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십 년이 넘는 법정 싸움 끝에 폭스바겐은 겨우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신형 비틀을 제공하거나 고작 백 마르크 현금을 지급하는 것으로 합의했습니다. 사 년간 모은 돈에 비하면 푼돈에 불과했죠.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전쟁이 터지자 폭스바겐 공장은 즉시 군수공장으로 전환됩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독일판 지프차 퀴벨바겐과 수륙 양용차 슈빈바겐입니다. 퀴벨바겐은 일 인용 시트를 적용한 차량이라는 뜻입니다. 가벼운 차체와 공랭식 엔진 덕분에 아프리카의 사막부터 러시아의 진흙탕까지 누비고 다녔죠. 전쟁 기간 동안 퀴벨바겐은 약 오만 이천 대, 슈빈바겐은 약 일만 사천 대가 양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뒤에 숨겨진 진실은 참혹합니다. 폭스바겐의 팔러슬레벤 공장은 노이엔감메 강제 수용소의 하위 수용소 역할을 했습니다. 수천 명의 강제 노역자들이 여기서 일했죠. 더 끔찍한 건 프리츠 자우켈의 지시로 만들어진 보육시설입니다. 강제 노역자들이 임신을 하면 아이를 낳게 했지만 그 아이들을 제대로 돌보지 않았습니다. 이른바 사망실이라 불린 이 공간에 아이들을 가둬두고 기아와 질병으로 죽을 때까지 방치했습니다. 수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포르쉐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치 독일의 괴물 전차 티거와 엘레판트 구축전차 설계에도 깊숙이 관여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독일 공학의 치명적인 결함이 드러납니다. 포르쉐와 독일 기업들은 양산성보다 성능에 집착했습니다. 티거 전차를 예로 들어볼까요? 너무 정교하고 복잡하게 만들다 보니 공장에서 찍어내는 속도가 너무 느렸습니다. 전쟁은 물량 싸움입니다. 미국이 셔먼 탱크를 오만 대 찍어낼 때 독일은 고작 천삼백여 대의 티거를 만들었습니다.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숫자의 폭력을 이길 순 없었습니다. 독일 기업들의 장인 정신은 전술적으로는 승리했을지 몰라도 전략적으로는 패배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BMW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정식 명칭은 바이엘은 엔진 제작소입니다. 로고가 비행기 프로펠러에서 유래했다는 설이 있을 만큼 그들의 뿌리는 항공 엔진에 깊게 박혀 있습니다. 이 차 대전 당시 독일의 강력한 전투기들, 특히 도살새라 불린 포케불프 에프더블유 백구십의 심장이 바로 BMW 팔백일 엔진이었습니다. 공랭식 성형 엔진의 끝판왕이라 불렸죠. 하인켈 히 백십일 폭격기에도 BMW 엔진이 들어갔고 심지어 세계 최초로 실전 배치된 제트 전투기 메서슈미트 미 이백육십이 슈발베의 엔진까지 납품했습니다. 전장에서 많이 쓰인 군용 오토바이 알 칠십오도 비엠더블유의 작품이었죠. 비엠더블유는 이 엔진들을 만들기 위해 전용 수용소까지 운영했습니다. 천구백십육 년 창립한 비엠더블유의 사장이었던 귄터 크반트는 나치당에 가입하고 히틀러와 친분을 쌓았습니다. 그는 병기, 대포, 탄약, 유보트 배터리 등 다양한 군수물품을 생산했고 수용소에 갇힌 사람들 중 오만 명을 골라 공장에서 강제 노동을 시켰습니다. 이천십일 년 공개된 천이백 쪽 분량의 연구보고서에 따르면 BMW 군수공장에서는 한 달 평균 여든 명의 노역자가 사망했습니다. 프랑스, 폴란드, 우크라이나 등 전 유럽에서 끌려온 사람들이 비인간적인 환경에서 일하다 숨졌고 처형된 이들도 많았습니다. 역사학자 요아힘 숄티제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크반트 가문과 나치의 범죄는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였다. 이 집안은 나치 정권의 일부였다. 우리는 엔진만 만들 뿐이다라는 변명은 그곳에서 죽어간 수만 명의 강제 노역자들 앞에서는 무색해집니다. 아우디의 전신인 아우토 유니온은 어땠을까요? 네 개의 고리는 당시 합병된 네 개의 회사를 의미합니다. 아우디, 디케이더블유, 호르이, 반더러, 이 네 회사가 하나로 합쳐진 것이죠. 전쟁 기간 중 아우토 유니온은 나치 친위대, 에스에스와 직접 계약을 맺었습니다. 에스에스가 수용소 인원을 공급하면 기업은 그 대가로 나치에 자금을 대는 상부상조의 구조였습니다. 작센주의 아우토 유니온 공장 근처에는 라이트메리츠 강제 수용소가 있었고 여기서 끌려온 노역자들이 군용 트럭을 생산했습니다. 이곳에서만 사천오백 명의 수감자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독일 전범 기업들이 멈추지 않았던 이유는 명확합니다. 전쟁이 곧 거대한 비즈니스였기 때문입니다. 나치는 점령지의 자원을 탈취해 기업들에게 나눠줬고 기업들은 그 대가로 더 정교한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에서 천구백사십삼 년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독일군이 패배한 이후 독일 전쟁 경제의 노동력 부족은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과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수백 개의 수용소가 산업공장 부근에 세워졌습니다. 폴란드의 아우슈비츠와 독일 중부의 부헨발트 같은 수용소는 거대한 강제 노동 수용소 네트워크의 관리센터가 되었습니다. 메서슈미트, 융커스, 지멘스 등 독일 사기업들은 전쟁 물자 생산을 늘리기 위해 강제 노동에 대한 의존도를 점점 높여갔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은 착취 없이는 돌아갈 수 없는 구조였습니다. 숙련된 노동자들은 전선으로 끌려갔고 빈자리는 굶주린 포로들이 채웠습니다. 효율성을 강조하던 독일 공학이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비효율적인 강제 노동에 의존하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과 전쟁 포로들은 노동을 통한 몰살 정책 아래 문자 그대로 죽을 때까지 일했습니다. 굶주림에 시달리는 노역자들이 어떻게 정밀한 부품을 만들 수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제품의 품질은 저하되었고 의도적인 사보타주도 빈번했습니다. 일부 노역자들은 목숨을 걸고 부품의 결함을 만들어 나치의 전쟁 기계를 망가뜨렸죠. 이는 결국 독일 군수산업의 붕괴를 초래하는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기술은 정교했지만 그것을 만드는 사람들은 가족이 학살당하는 것을 목격한 유대인들이었고 조국이 유린당한 전쟁 포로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정밀함이란 목표가 있을 리 없었습니다. 오히려 언제 자신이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나치의 전쟁 기계에 조금이라도 모래알을 집어넣는 것이 유일한 저항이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이 기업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벤츠와 BMW, 폭스바겐은 한때 해체 위기에 몰렸습니다. 연합군은 이들을 전범 기업으로 규정했고 실제로 벤츠는 약 일 년 육 개월간 강제로 폐업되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항공기 엔진 생산을 금지당했고 삼 년간 생산 금지 명령을 받았죠. 하지만 냉전이라는 새로운 시대적 흐름 속에서 이들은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이 끝나자마자 세계는 곧바로 미국과 소련의 냉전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미국에게 이제 적은 나치가 아니라 공산주의 소련이었습니다. 서독은 소련에 맞서는 최전방 방파제가 되었죠. 미국은 서독이 경제적으로 무너지면 공산주의가 서유럽 전체로 확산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독일 전범 기업들을 처벌하기보다 오히려 살려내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독일의 우수한 기술력과 산업 기반이 서방 진영에 절실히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나치 로켓 과학자들은 미국으로 영입되었고 벤츠와 비엠더블유의 엔진 기술자들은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서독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려고 전쟁 배상금을 대폭 감면해줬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런던 채무협약을 통해 강제 노동 문제는 아예 다뤄지지도 않았습니다. 전범 처벌보다 반공 동맹 구축이 우선이었던 겁니다. 진정한 변화는 냉전이 끝난 후에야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동유럽 스탈린주의 체제가 붕괴하면서 강제 노동 피해자들의 목소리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벤츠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폭스바겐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비엠더블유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강제 노역자들을 위한 기금 조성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게르하르트 슈레더 정부가 기업, 책임과 미래 재단을 설치했고 독일 전범 기업들은 이곳에 거액을 기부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비엠더블유는 창사 백 주년을 맞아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서 천구백사십 년대 국가사회주의 체제 아래 비엠더블유는 독점 공급업체였다. 항공기 엔진 수요가 증가하면서 기결수와 강제 수용소 재소자를 강제 노역에 동원했다. 오늘날까지 이로 인한 엄청난 고통과 많이 동원된 노동자들의 운명은 가장 깊은 후회로 남아있다. 크반트 가문의 손자 아우구스트 슈테판 크반트는 이천십일 년 나치 수용소를 방문해 오백만 유로, 약 칠십칠억 원을 들여 강제 노역자 추모관을 설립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는 일본 전범 기업들의 태도와 확연히 대조됩니다. 일제강점기 조선여자 근로정신대 강제동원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한 소송의 항소심 판결에도 불복한 미쓰비시 중공업을 보십시오. 일본 전범 기업들은 여전히 과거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하면 독일 기업들은 과거를 인정하고 사죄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렇다면 독일 기업들의 이런 태도는 순수한 양심의 발로였을까요? 안타깝게도 아닙니다. 독일이 과거사를 적극적으로 인정한 이유는 유럽의 맹주로 떠오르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독일은 유럽연합의 중심 국가가 되어야 했고, 그러려면 프랑스, 폴란드, 네덜란드 등 주변 피해국들의 불안감을 달래야 했습니다. 과거를 인정하지 않으면 유럽에서 고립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반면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탈아입구, 즉 아시아를 벗어나 서방으로 향한다는 노선을 추구하며 아시아 국가들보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과의 관계를 더 중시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나 중국 같은 주변 피해국들의 요구보다 미국과의 동맹 유지가 우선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독일 기업들의 배상은 과연 충분했을까요? 실제로 배상이 이뤄진 것은 전후 반세기가 지난 이천 년 이후였고 일 인당 평균 보상 액수는 약 삼천삼백칠십이 유로, 약 사백사십만 원으로 상징적 수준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마저도 독일 정부와 기업들은 법적 책임에 따른 것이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독일차의 그 정밀한 엔진 소리 속에는 자유를 억압당한 채 차가운 공장 바닥에서 쓰러져간 수많은 영혼의 비명이 섞여 있을지도 모른다는 점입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 입구에는 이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노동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였죠. 노동은 이를 통한 몰살이라는 다른 형태의 학살이었습니다. 기술은 중립적일지 모르나 그 기술을 사용하는 자의 도덕성은 결코 중립적일 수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마주친 그 멋진 독일차의 엠블럼이 오늘따라 조금 다르게 보이지는 않으십니까? 다음 편에서는 이 정교한 독일의 기술력을 압도적인 물량과 시스템의 힘으로 잠재워버린 미국의 군수산업, 민주주의의 병기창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